예, 안녕하십니까. 스페셜 인터뷰 글로벌 명의 명클리닉 진행하는 이기수입니다. 오늘 주제는 간 질환입니다. 전문가 모셨습니다. 순천향대학교 병원 소화기내과의 장재영 교수입니다. 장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네네.
예전에는 그 전 국민의 한 팔 퍼센트, 십 퍼센트가 간 질환을 갖고 있다, 간염을, 간염만을 갖고 있다, 그렇게 했었는데 요즘은 어떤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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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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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유병률이?
그 비형 간염이 한 팔 퍼센트였었는데, 이제 천구백팔십이 년도에 비형 간염 예방접종 시작하고 나서 지금은 한 삼 퍼센트 정도로, 예, 떨어져 있습니다.
어, 많이 줄었네요.
그리고 이제 대부분이 이제 오십 대 이후나 이렇게 있지, 어, 젊은 연령들은 지금 거의 없습니다.
예.
예방접종 사업이 워낙 잘 돼서. 네, 네.
음. 젊은 환자들은 그러면 삼, 사십 대까지만 해도 이제 많이 간염을 앓는 경우는 많지 않다.
네, 많지 않죠. 예, 예방접종이 잘 돼서 그 나이 때는 이제 비형 간염이 거의 없고요.
예. 음.
예, 오십 대 이후로 예방접종 이전에 태어난 세대들은, 어, 그래도 꽤 유병률이 있어서 그게 이제 전체적으로 한 저, 토탈로 따지면 삼 퍼센트 정도, 예, 유병률이 있습니다.
그렇군요.
이게 비형 간염이 줄고, 어, 그러면서 상대적으로 바이러스 간염이 줄면서 이제 요즘에 음식 같은 게 서구화되고 그러면서 이 지방간이 또 이제 상대적으로 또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상대적으로 다른 질환이 올라오는 거죠. 이렇게 한, 한 군데 누르니까 한 군데 또 나온 것처럼 그런 식으로 되는군요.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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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런 문제가 좀 생기는데 이게 이제, 어, 음식 서구화돼서 환자가 느는 것도 있고요. 이제 비형 간염이나 이런 바이러스 간염이 주니까, 어, 상대적으로 이런 예전에 붙어있던 지방간 환자들이 이제 상대적으로 이게 올라오는 거죠.
음.
느낌상으로. 어,
그런데 이제 사람들이 위험하게 느끼기는 지방간보다는 지-, 간염을 더 겁을 내지 않습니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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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실제로, 어, 병, 의학적으로도 그렇죠.
예, 그 바이러스 간염은 이게 진짜 어떨 때는 참 가족들 간에 이제 우리가 가족력이라고 하는데 가족력이라기보다는 어머니에서 아들, 딸로 이렇게 이제 모, 모계 간, 감염이 되죠. 수직 감염이 돼서, 어, 전 가족이 다 비형 간염으로, 어, 나중에 간경변, 간암으로 돌아가시고 참 보면 굉장히 안 된 경우가 많은데 상대적으로 지방간은 그거에 비해서는, 어, 물론 간경변, 간암이 갈 수는 있지만 빈도가 그렇게 상대적으로는 낮습니다.
위험성, 확률이 낮은 거죠.
네네, 낮습니다.
아, 그러니까 암으로 변할 가능성, 암을 부를 위험성 이런 것들은 상대적으로 한 간염에 비-, 비형 간염에 비하면 한 십분의 일도 안 되죠.
네네네. 네네. 상대적으로 낮죠. 네, 십분의 일도 안 되죠.
그렇죠. 그 정도, 그 정도로 이렇게 그렇게 하죠.
네네. 네. 네.
그렇죠?
비형 간염은 일반인들에 비해서 간암이 생길 확률이 백 배 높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지방간은 뭐 그거에 비해서는 굉장히 낮으니까. 그러니까 이게 만성적으로 몸에 염증을 일으키고 염증이 이제 세포의 변화를 일으켜서 그런 암들이 증가되는 걸로 돼요.
네. 음. 일종의 비만하고 연관이 돼 있어 보입니다.
예, 예, 다 관련이 있죠. 그래서 이제 보통 비만하고 이제 관련이 지방간이 있지만 우리나라 환자들 같은 경우는 삼십 내지 사십 퍼센트가 비만이 아닌 마른 지방간 환자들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게, 어, 이게 이제 유전적인 것도 있고요. 그런 비만도 있고 그런데, 어, 우리나라와 같은 이런 동양권에서는, 어, 마른 지방간, 그래서 체중이 정상, 우리 정상을 우리가 비엠아이를 보통 이십오로 기준해서 이십오인데도 불-, 이십오 미만인데도 불구하고 지방간이 있어서, 어, 그거에 대한 것도 이제 많이 연구가 되고 있는데, 이 지방간, 마른 지방간도 이제 이, 어, 비만 때문에 생긴 지방간하고 치료 방법은 비슷합니다.
이십오 이하. 예. 의도치 않게 지방간 얘기를 좀 많이 했는데요.
네네네.
이 간질환에서 전체적인 환자 분포는 어떻게 됩니까, 지금? 간염 환자가 아무래도 많죠.
그래도 예, 그래서 이제 바이러스 간염이 한 열 분 오시면 이제 예전에는 여덟, 아홉 분이 바이러스 간염이었다 그러면 요즘에는 한 일곱 분, 뭐 여섯 분, 일곱 분이 바이러스 간염. 그 다음에 이제, 어, 한두 분이 이제 알코올, 또 한두 분이 지방간, 뭐 그 외에 이제 기타 뭐 자가면역 간염이라든지, 어, 기타 그런, 어, 우리가 조금 그 빈도가 좀 작은 그런 것들이 조금 소수 있습니다.
아, 그래. 그 간이 제 기능을 못하게 되면 그런 해독 작용을 못하게 돼서 결국 우리가 독, 독성 물질을 그냥 먹는 것과 같다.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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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지 않습니까? 간 기능에 대해서 좀 자세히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예, 그래서 이제 간은, 어, 이제 첫 번째는, 어, 인체 화학 공장이다. 그래서 결국은 먹는 음식, 뭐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다 간으로 들어오고요. 거기서 이제 간에서 그거를 에너지원으로 만들어주고, 어, 뭐 남는 거는 또 저장을 하고, 그리고 또 이제 뭐 면역 물질이라든지, 어, 비타민이라든지 그런 여러 가지 그 호르몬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어, 대사하는데 중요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뭐 몸에 좋다는, 어, 건강식품, 어, 모든 저희가 먹는 약, 이런 입으로 들어가는 것들은 다 이게 간 문맥을 통해서, 어, 간으로 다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간에서는 그런 독소를 저희가 제거하는 역할을 해주는데, 간의 어떤 독소 배출 기능이, 어, 굉장히 우리 몸이 이렇게 정상적으로 멀쩡하게 살아가는 기능을 해주는데, 그게 이제 떨어지면, 어, 그런 냄새가 난다든지, 그 다음에 황달도 생기고, 어, 완전히 무기력해지는 그러니까 이런 모든 그 대사 기능이 떨어지니까요. 호르몬도 다 떨어지고 면역 기능도 떨어지고, 요즘에 뭐 코로나 때문에 한참 면역에 대한 얘기가 많지만 특히 이제 저희도 그 간질환이 있는 사람들은 이 코로나에도 면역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제 위험하다는 그런 어, 연구 결과들도 막 나오기 시작하고 그래서 어, 특히 이제 그런 면역간 반응 같은데 굉장히 중요한 장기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음. 금방 뭐 이제 복수가 찬다거나 황달 증세가 있다고 하셨는데 간 질환이 있으면 간 기능이 떨어지면 얼굴이 새까매진다고도 해요.
네네네. 네. 네네네네.
실제로 그런가요? 왜 그런가요?
이게 이제 장기적으로 어, 담즙 배출이 잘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간에서 담즙하고 담즙산 이런 것들을 배출을 시켜서 원활하게 이제 돌아가야 되는데 이 채널이 이제 고장이 나니까 어, 우리가 황달이 없더라도 장기적으로 이제 담즙산 같은 것들이 혈액 내에서 녹거든요. 높으면서 이게 이제 피부에 오랫동안 이제 그게 녹게 되면 어, 이게 침착이 돼서 얼굴이 좀 검해 보이는 그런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뭐 검다고 해서 다 나쁜 건 아닌데요.
아,
네, 얼굴이 시커매지고 그러면 또 특히 이제 술 많이 좋아하시거나 바이러스 간염 같은 게 있는 분들이 얼굴이 시커매진다 그러면 꼭 병원에 오셔서 어, 검사를 한번 해보시는 게 좋죠. 그리고 이제 그 이 앞 가슴, 앞가슴에 목부터 이 앞가슴 쪽에 보면 자세히 보게 되면 이게 거미 모양으로 우리가 거미상 혈관이라고 그러는데 보게 되면 아, 이건 간경변증이 있다.
아, 그렇게 표시가 뚜렷하게 표시가 납니까?
네, 그건 굉장히 특이한 증상입니다.
아, 그 특이하게 딱 나타나는군요.
네, 네. 그리고 이제 알코올 간 경화 환자분들은, 간경변증 환자들은 수장홍반이라 그래서요.
네.
손바닥이 빨갛게 빨개집니다.
예, 여기가, 여기, 여기 부분이 굉장히 빨갛, 예, 그렇게.
예, 예, 빨개지는, 네, 그런 건 나타날 수 있고요.
네.
뭐 그게 이제 가장 피부적으로 저희가 황달 보고요. 그다음에 그 거미상 혈관 보고, 뭐 손바닥 보고, 네.
손바닥 보고.
그다음에 이제 아주 심한 경우 남자분들이 여성형 유방이 됩니다.
아,
그러니까 에스트로겐 호르몬에 이제 예, 예.
간 기능이 떨어지면 이게 불어나옵니까?
이게 왜냐하면 호르몬도 간에서 에스트로겐도 같이 그 작용을 해주는데 거기에 문제가 생기다 보니 남자분들이 유방이 이제 여자처럼 될 수가 있고, 그래 그런 외모를 보면 아, 간이 안 좋구나.
건강식 헛개나무라든가 뭐 이런 거 많이 달여서 먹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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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런 것도 역시 안 좋습니까?
그것도 이제 저희들이 말씀드린 건 하지 말라는 건데요. 왜냐하면 이제 그런 그 건강식품은 일단 대부분은 괜찮은데 이게 먹어서 잘못되면 아주 큰일을 겪는 경우가 있고요. 그 미국 같은 경우는 간 이식하는 가장 많은 원인이 얼마 전까지만 해도 그런 약물이었거든요. 한국도 급성 간염으로 간 이식하는 경우에 그런 약물이 상당수가 있기 때문에 어, 조심해야 되고, 특히 이제 만성 간질환이 있는 상태에서 먹었다가 어, 간 수치가 올라가고 간염이 생기면 더 힘들고요.
음, 그러죠.
또 하나는 이제 저희가 그 간장약도 처방 없이도 이제 살 수 있는 약들도 먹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에 이제 원래 간 질환이 있는데 그걸 먹으면 이것도 효과가 있어서 간 수치가 정상이 되거든요. 이게 질병이 없으면 상관이 없는데 간 질환이 있는데 그걸 먹어서 어, 병원에 가서 검사를 하면 정상입니다. 그러면 이제 아, 이, 이분이 약을 먹어서 좋아지는 건 모르고 어, 병이 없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어서 확실하게 진단이 된 사람들, 뭐 지방간 이런 그 진단이 되면 약을 먹어도 상관이 없는데 그런 마스킹을 시키는 거죠. 그래서 있는 질병을 놓칠 수가, 숨길 수가 있어서 그런 문제가 있고, 증상도 없고 정상인데도 그냥 맹목적으로 복용하는 거는 어, 굳이 먹을 필요가 없는 약을 이제 어, 더 추가로 드시는 거기 때문에 간 기능이 정상인 분들은 굳이 그거를 드실 필요는 없, 없습니다.
숨겨져. 되게 제일 이제 많은 환자 수가 제일 많은 간염.
네.
간염도 뭐 바이러스성 간염이 있고, 어, 세균성 간염은 없죠.
네네네. 네, 세균성 간염은 없고요.
약제성 간염이 있고 뭐 그렇게 몇 가지 종류가 있는데 설명을 좀 해주시죠.
네네네네. 그래서 예, 그래서 이제 바이러스 간염이 우리나라에서 B형 간염이 칠십 퍼센트, C형 간염이 십 퍼센트, 십 퍼센트, 그다음에 이제 알코올이 십 퍼센트, 지방간이 한 십 퍼센트 정도 되고, 아주 소수가 이제 그런 약물로 인한, 어, 독성 간염, 그다음에 이제 면역 자체에 문제가 생겨서 생기는 자가 면역 간염, 이런 것들은 이제 비중이 한 합쳐서 한 오 퍼센트 미만인 것 같습니다. 전체 환자에. 어, 그렇게 이제 크게는 그렇게 나누고요. 근데 이제 가장 문제가 바이러스 간염이죠. 그래서 B형 간염은, 어, 백신은 있지만 치료가 완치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어, 걸리면 이게 만성화가 돼서 일단 만성 B형 간염이 되면, 어, 바이러스 약을 계속 먹어야 된다는, 어, 완치가 안 되고 계속 조절을, 당뇨처럼 고혈압처럼 조절을 해야 되는 병이고요. 반면에 이제 C형 간염은, 어, 백신이 없습니다. 백신이 없어서, 어, 걸리면 이제 다 대부분이 만성으로 가기 때문에, 어, 문제인데, 어, 요거의 장점은 약, 약이 요즘에 좋은 게 나와서 거의 백 퍼센트 완치가 됩니다.
음,
두 달만 드시면 완치가 되기 때문에. 세 번째 이제 알코올인데요.
네.
이게 알코올이 우리나라 주폭이라 그래서 아, 음주 문화가 너무 이제 그 정착이 돼 있다 보니까, 그리고 바이러스 감염이 주는 반면에 이런 음주 문화가 계속 꾸준히 이제 사회적인 스트레스가 증가하고 그러다 보니까 음주에 또 관대해진 문화, 그래서 알코올 환자들이 상대적으로 많이 늘고 있거든요. 또 요즘에 이제 말씀하셨던 비알코올 지방간, 이게 십 년 전에는 유병률이 십오 퍼센트였거든요. 근데 지금 이제 이십오 퍼센트까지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지방간이 알코올하고 비알코올이 나눠져 있으면 알코올이 옛날에 많았거든요.
음, 역시. 네.
근데 지금도 생각하면 알코올이 많으실 것 같지만 현재 이제 그 유병률은 비알코올이 더 많아졌습니다.
비알코올성이. 음.
음식 문화가 아무래도 서구화가 되면서 이게 이제 지방간이 많이 증가가 되고, 네, 네, 네.
운동은 상대적으로 부족하고.
그리고 옛날에 뭐 저도 어렸을 때도 저도 좀 통통하긴 했는데 요즘에 소아비만이 많잖아요.
음.
그러니까 소아비만 환자들은 그대로 지방간으로, 어, 비알코올 지방간으로 가고. 그러니까 이게 이제 아마 이거는 아마 제 생각에는 비알코올 지방간은 어렸을 때부터, 어, 관리를 하는, 해야 되는 질환으로 생각이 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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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비만 환자들은 뭐 지방간뿐만 아니라 다른 데 온 당뇨도 있고 뭐 고혈압도 있고 여러 개 이제 대사성 질환이 다 복합되니까 간염은 특히 B형 간염은 C형 간염도 마찬가지죠.
다 있죠. 예, 복합돼 있습니다. 네, 네,
간암으로 갈 확률이 높다 그래서 그, 그걸 많이 경고해요.
네, 네, 네.
뭐 몇 년을 앓으면 간암을 부르게 된다. 뭐 그런 게 조사.
네, 그래서 이제 B형 간염 같은 경우 데이터는, 어, 한 삼십 년, 그러니까 간경변이 생기고 나서, 어, 이십 년 정도 지나면 일 년에 삼 내지 오 퍼센트가 간암이 생긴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어느 정도 데이터는 있는데 그게 다 맞지는 않지만 일반적으로는 한 뭐 백 배 정도 잘 생긴다. C형 간염도 마찬가지고요. 그다음에 일반적인 간경변증, 알코올이든 비알코올이든 간경변증도 어, 일반에 비해서 굉장히 간암이 잘 생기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의료제도가 굉장히 좋은 게요. 지금 사십 대 이상의 B형 간염, C형 간염, 간경변증 환자분들은 일 년에 두 번씩 초음파를, 어, 거의, 어, 돈 안 들이고 검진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음, 음,
그러니까, 어, 사십 대 이상의, 어, B형, C형 간경변증 환자분들은 혹시 이 방송을 보시게 되면 가까운 보건소에 연락하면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 지정병원, 뭐 아무 병원에 가셔서 검진되는 병원 다 됩니다. 내가 간 질환이 있다. 이게 어떤 종류든, 어, 꼭 일 년에 한 번은 받고요. 그 다음에 제가 말씀드린 그런 B형, C형 간경변증은 일 년에 두 번씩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초음파 검진.
아, 육 개월 단위로도 변화가 올 수 있군요.
네. 이게 간암이, 어, doubling time이라 그래서 크기가 두 배 되는 시간이 삼에서 육 개월입니다.
예. 아,
그러니까 삼 개월 전에 없었는데 보고 나서 조그만 게 생겼단 말이에요.
네.
그게 두 배 되는데 삼 개월, 빠르면 삼 개월.
그게 배로 크는데 빠르면 삼 개월, 육 개월, 저 늦어도 육 개월 이내 배로 클 수 있다.
네. 예. 예. 보통 평균 그 자라는 기간이. 그래서 저희가 아마 그런 데이터들을 다 정리해서, 어, 가장 합당한 게 이제 일 년에 두 번씩 하라는 게 위험 요인인 분들은.
네. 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예방 수칙에서도 그렇지만 개인 위-, 위생 수칙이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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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손 깨끗하게 씻고 얼굴 만지지 않고 뭐 그런 것이 굉장히 강조되는데 간염 바이러스 차단하는 것도 역시 마찬가지인가요?
네, 네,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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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다른 좀 다릅니까?
이게 이제 두 가지가, 이게 A형 간염은 A형 간염, E형 간염. 그러니까 A, B, C, D, E가 있는데요.
네. 이, 예.
어, D형 간염은 B형하고 같이 오는 거니까.
음.
근데 A하고 E는 이게 수인성입니다.
음.
경구 감염이 되기 때문에 이 코로나 바이러스하고 조금 틀리긴 하지만 결국은 음, 먹는 음식, 경구 감염이 됩니다.
음.
물 같은 거 같이 먹거나 술잔을 같이 돌려 먹거나.
아, 같이 먹거나. 아, A형하고 E형은.
네네.
음.
그래서 그게 이제 원인이 되기 때문에 식사하는 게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네, 그럼요.
그럼 뽀뽀도 역시 마찬가지겠네.
할 수 있죠.
예.
그리고 이제 B형하고 C형은 이게 혈액매개성입니다. 그러니까 경구 감염보다는 피로 전염이 되기 때문에 우리가 목욕탕 가서 예전에 보면 지금도 그렇지만 손톱깎이 같은 거 같이 쓰잖아요.
음. 몇, 예, 예.
그게 위험할 수 있죠.
같이.
깎았는데 그 감염자의 피가 묻어 있는데 그걸로 깎다가 또 피가 나면 감염이 될 수 있고, 요즘에는 안 그러겠지만 뭐 이제 비위생적인 뭐 문신이나 뭐 침술 같은 걸 통해서 예, 네, 감, 감염이 될 수도 있고.
음. 음. 타투도 역시 마찬가지로. 음. 마지막으로 그 간질환자들, 또 간인 질환이 없는 사람들, 일반 국민도 간 질환에 안 걸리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당, 꼭 당부하고 싶은, 다시 한번 강조하고 싶은 얘기 있으면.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제가 이렇게 어, 간 환자들 분들만 이렇게 뵙다 보면 너무 이제 안타까울 때가 많거든요. 그게 이제 뭐냐면 어, B형 간염을 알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바쁘신 이제 경제활동을 하시고 사회활동 하시면서 바쁘게 살다 보니까 십 년 정도 검사를 못 받았는데 갑자기 간암이 생겨서 어, 그것도 진행이 많이 돼서 돌아가시고 이런 경우를 많이 보기 때문에 절대적으로 간질환에 걸리면 안 되겠다. 그래서 그거를 위한 이제, 어, 수칙은 이제 첫 번째는, 어, 예방접종이죠. 어, 우리가 할 수 있는 A형이라든지 B형 간염에 대한 예방접종 하시고, 그다음에 이제 내가, 어, 그런 바이러스 간염이 정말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서 C형 간염은 치료가 잘 되니까, 어, 검사를 해서, 어, 있으면 치료를 받으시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음주도 사실, 어, 안 할 수 없는 문화이기 때문에 음주를 하더라도 보통 우리가 알코올이, 어, 들어가서 생기는 간지, 간질환이 생기는 그 용량이요. 남자는 보통 일주일에 이백십 그램, 그러니까 술잔으로 따지면 스물한 잔. 그 다음에 여자는 백사십 그램. 여자가 간에 좀 취약하기 때문에.
소주 한 병이 채 안 되는, 조금 안 되는.
그래서 이제, 어, 하루에 뭐 예를 들어서 남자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세 병, 네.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두 병 정도까지는 간에 무리가 없다. 그래서 술을 하시더라도 많이 드셨으면 예를 들어서 내가 오늘 뭐 소주를 세 병 드셨다 그러면 일주일 내내 안 드시고 어떻게든, 어, 간 건강을 위해서 좀 금주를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중요한 게 저도 아까 말씀드렸지만 운동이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운동을 꾸준하게, 어, 본인의 방식으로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음식에서는 탄수화물이나 과당 같은 인공과당 같은 거를 좀 줄여주시면, 어, 간이 건강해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무엇보다 이 간이 증상이 없습니다.
증상이 전혀 없, 없기 때문에 어, 반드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어, 기본 검진, 특히 사십 세 이상에서는 어, 반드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검진을 좀 받아보셔서 내 간이 깨끗하다라는 것을 어, 그래도 체크를 하시는 게 간 질환에 걸리지 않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집안에 간 질환자가 있을 때, 식구 중에, 집안 식구들 중에 간 질환자가 있을 때 그 가족들이 어떻게 대하는 것이, 대하는 것이 좋겠습니까?
네네. 그 가족분들한테 이제 그 간 환자들이 있을 경우에 대처 방안에서 말씀드리면 이제 음식을 조금 싱겁게 드시고 국물 섭취를 좀 줄인다라는 게, 왜 그러냐면 이제 복수나 이 부종이 잘 생기거든요. 그래서 어, 그렇게 음식을 좀 간을 맞춰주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드리고, 두 번째는 정신적으로 되게 힘들어 하십니다. 오랫동안 질환을 안기 때문에 항상, 그리고 간암이라는 그런 공포심도 있고, 그래서 정신적으로 좀 많이 지지를 해주시는 게 좋고, 나머지 이제 건강식품 같은 것들 옆에서 자꾸 챙겨서 어, 드시게끔 하는데 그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다는 거 꼭 명심하시고, 나머지 부분은 어, 병원에서 진료 부분으로 전문의하고 항상 같이 상의를 하시면서 어, 이렇게 치료를 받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오늘은 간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간 질환 예방 어떻게 하면 되는지, 또 간 질환자들은 질환을 이겨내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잘 들으셨죠? 그 특히 간에 좀 이상이 있다 싶으신 분들은 나이도 한 사십 세 이상 넘어가시고 중장년층 이런 분들은 병원 멀리할 것이 아니라 또 가까운 보건소도 있고 하니까 가서 복부 초음파 검사를 받아보시길 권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